간부를 다시 맡은 KBS 개그맨 탤런트 김정수 다시 인사드립니다. 네, 여러분, 이 자리는 신자유연대 김상진 대표가 집회를 신고했고 주최 주관을 하고 있는 자리입니다. 그런데 저쪽에 보면 접견실이 있고 그리고 다음에 수영동이 있는데 김상진 대표가 제일 잘 들리는 구호나 노래가 있습니다. 푸른 소나무가 있고요. 싹 다 구속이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이게 좋은 소식인가요? 나쁜 소식인가? 제가 한마디 하고 노래를 원작자 김상진 싹 다 구속을 들어드리는데요. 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이죠. 권성동 원내대표죠. 이 두 개놈이 한동훈이랑 합작해서 내일 인사하러 온답니다. 왜? Because. 왜 오냐? Why? 잘못했다고 한답니다. 왜 이런 반란을 일으켜놓고 이제 와서 왜? 어제 전국에서 20여 곳에서 전 국민이 일어나니까 이제 와서 잘못했다? 예라이 개자식아! 여러분, 정말 화가 났습니다. 이 소식을 듣고. 4.10 부정선거로 국민의힘 당을 망가뜨리고, 두 번째 잘하고 계시는 현직 대통령을 지사법 동기생들한테, 연수원 동기들한테 오동훈이 심어져 이런 놈들 다 짝짝하고 해서 영어의 몸이 만들어놓은 한동훈 놈이 뭐가 잘나고 뭐가 했다고 제대로 잘못을 뭘 했는지도 모르면서 우리 전 국민이 불같이 일어나니까 이제 와서 잘못했다고? 여러분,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? 나는 감히 말합니다. 야, 한동훈이, 너 거세하고 와, 이 자식아. 그러면 내가 받아준다. 안 그렇습니까? 너는 남자 새끼가 아니야.
여자 먼저도 못한 놈이 어디 이제 와서 국민이 무섭게 일어나니까 이제 와서 잘못했다. 너는 한국을 떠나서 장인 영감과 함께 시진핑한테 가거라. 여러분 외칩니다. 김상진 대표가 안 만든 거 싹 다 구속합니다.
문재인 구속!